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오랜만이네요. 이번에는 이제 배틀패스에 방패검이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못 얻으시는 분이 좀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방패검을 배틀패스 말고 그 다른 방법으로 어떤 레벨이든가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배틀패스 레벨은 상관이 없고요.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일단 첫 번째로는 저쪽 여기에 얘가 그 색깔을 바꿔주는 거잖아요. 여기 색깔 바꿔주는 거 10잼을 선택하시면 돼요. 아, 용용인 상태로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진짜 색깔이 바꿔져서 그냥 선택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저 카이도우 섬으로 가줄게요. 자, 카이도우 섬으로 와준 다음에 여기 그 밍크 각성 NPC 있죠? 그 NPC한테 퀘스트를 받는데 여기서는 그냥 퀘스트를 받아주세요. 점점점을 하긴 하는데, 아, 그리고 이것도 밍크 종족인 상태로 하면 안 돼요. 다른 족이어야 돼요. 그 다음으로 갈 곳은 이제 드레스로자 갈게요. 자, 이렇게 드레스로자로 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뭘 하면 되냐면 여기로 와서 여기 저 깃털 퀘스트 있죠? 이 깃털 퀘스트를 하시면 돼요. 아, 3000레벨 이상이어야 되는구나. 아무튼 이 깃털 퀘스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깃털 퀘스트 할 때는 모건 악세를 끼고 하셔야 돼요. 이거 모건의 액세서리를 끼고 깃털을 주워줄게요. 아니 뭐야. 이렇게. 그리고 바로 하시면 또 쿨 타임이 좀 있어갖고 바로 하지 마시고 또 영어 저기 사라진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선 이제 저기 그 뭐지? 도플라밍고를 한번 잡아줄게요.
내가 가고 있는 곳이 어디야? 저기네. 도플라밍고를 아무 검으로만 죽여주시면 돼요. 저는 피불각성 하니까 피불로 죽일게요. 아, 참고로 죽으시면 안 돼요. 오, 죽을 뻔. 와, 진짜 겁나 힘드네. 오, 쉣! 아, 진짜. 이러면은 깃털 퀘스트를 다시 받아야 돼요. 아, 이거 깃털 퀘스트를 완료하는 게 아니고 만약에 죽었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퀘스트 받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다시 도플 잡으러 가야 돼요. 지금 어차피 한번 죽었기 때문에 얘는 열매로 잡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잡아주시면 돼요. 검으로 다시. 아, 진짜. 네, 꽤 오래 걸리니까 그냥 편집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딸피로 만들었고요. 오, 쉣. 아, 도플 잡을 때도 이 목원 끼고 있어야 돼요. 오, 예. 홀리 쉣. 우와. 오. 아, 케, 오. 우와, 죽을 뻔. 자, 그리고 이제 기본섬으로 가주면 됩니다. 기본섬에 가서 자, 어떤 몹을 잡아서 얻으면 되는데, 바로 여기 있는 얘네 잡다 보면 이제 뜹니다. 아니, 뭘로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얘 잡으면은 1%의 확률로 검수다 그게 떠요. 계속 잡을게요. 오, 렉 걸렸네 방금. 근데 뭘로 잡으시는 상관없어요. 그냥 막타만 검으로 치시면 됩니다. 이거. 얘네를 이제 잡다 보면은 아니, 지금 30분 넘게 잡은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떴어. 진짜 언제 뜨냐? 아, 진짜.
오, 떴다! 대박! 드디어 떴어. 방패검. 오, 예야. 그러면 리뷰 영상은 다음에 할게요. 그럼 진바.